뭐 어쩌겠습니까? 그냥 해야죠. <laughs> 유니세프? 지금 잠시만요. 문자가 왔네요. 네, 됐다. 일단 이거부터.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는 이거 나름대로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차라리 스완이 편하지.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
라자.
광물이
나름대로 점도 힘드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돈 좀 모으다가 refinery부터 먼저 지어야겠죠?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유토피아님 다시 어서오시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마음대로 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알아 임마, 보급고 건설할 거야 이놈아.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가스 위주로 먼저 해주고. 자,
예. 에이, 깜짝이야.
50 모아라.
네네.
그렇지, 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추가 베스핀 가스. 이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SCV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아르타니스라서 역시 뭐 잘 하시겠죠? 5레벨 알타면 뭐 믿을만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돈 좀 벌고, 얘들 좀 시키고.
네.
넌 열로가.
뭔 일 있어요?
오케이.
안 좋은 일인가요?
넣고, 그렇지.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아, 맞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거부터 달아주고.
무인기 소환. 금방 베스핀 가스를 채취해 줄 거야.
함께라면 우린 아주 많은 걸 이룰 수 있다, 친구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일단은 골리앗부터 생산할게요. 일단 첫 골리앗 생산해주고, 여기도 달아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스를 많이 뽑아야 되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거 보급고 지어주고. <clears throat> 보급고가 부족하다니. 그럼 막 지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동.
알겠다.
Zealot. 야, 멋지단 말이에요. 저 아이어 zealot은 되게 멋져요. <laughs> 발포빌리 맞다. 발포빌리 뽑으면 되잖아. 그다음에 발포빌리 건설하고 회수하면 되네요. 생각해보니까. 발포빌리 이거, 이거, 다음 이거 미리 해주고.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됐네요. 저번에 땡 사이클론 한 적이 있는데 진짜 극혐이었죠? 이거 해주고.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전투투와 준비됐죠? 애들부터 건설 로봇을 좀 더 뽑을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딱 5명 뽑으면 끝이니까. 아, 얘도 있네. 얘도 있네. 이러면 이렇게 4명만 뽑으면 끝이죠? 건설 로봇은 사실상 이러면 끝이고, 문제는 골리앗입니다. 그렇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숴!
무선 교신기 가동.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공허의 파편이 드디어 나오는군요.
행운을 빕니다.
일단은 탱크도 좀 생성하고
업그레이드.
소형대비 포탄.
레이저 천공기 가동.
아, 드디어 레이저 천공이 됐네요. 아, 무기고 지었어야 됐구나. 젠장을. 이거를 안 짓다니! 아, 나 멍청하네. 큰일났다. 부쉈네요.
시스템 작동.
자, 회수합시다.
있잖아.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 꽝.
특급 배달 간다.
400 모였으니까 여기서 바로 command center 짓고, 그 다음 여기 배설을 시켜. 아, 배설이래. 배설이 뭐니? 왜 배설이라고 말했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죄송합니다. 언어 선택이 좀 용이하지 못했던 모양이군요.
무선
가자. 팩토리를 더 뽑을게요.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이거 200개 모아서 빨리 업그레이드 해야 되긴 합니다.
불보듯 뻔하죠.
RS 모아서 3초 다시 어서오세요.
공허의 파편 여러 개가 탐지기에 잡혔습니다. 하나도 남기지 말고 모조리 파괴하십시오.
부서지겠다. 부서지기 전에 때리자.
아, 부서졌네요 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케이.
무슨 일이죠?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아모리 지어졌는데 빨리 200 모아야 되는데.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잠깐만. 아, 여기 19, 그 다음에 20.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오케이. 가스를 너무 들어가긴 않거나 놀고 있는 애들은 없고. 큼짝큼짝. 아우, 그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업그레이드 합니다. 드디어 업그레이드 하네요. 젠장. 이렇게 늦으면 안 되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하면 딱 되네요. 딱 돼요. 딱 돼. 아주 좋아. 차량 및 움직임 재생성 생물관찰해. 아, 이거 있으면 되게 좋은데. 시에탱크 뽑을게요. 저는 반응로가 되면 그 다음에 골리앗을 뽑겠습니다. 가스 채취까지 다 해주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SCV.
부속 건물 완성.
건설할 때 너 어디 갔니? 야, 친구.
후방 지원 대기 중.
네가 그냥 여기 가라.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최대한 건설 로봇들을 많이 뽑아서 일단 돈을 버는 걸로.
끝났습니다.
100. 그렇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하더니, 아, 150이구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150이나 더러 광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난 아니네. 너희 놀고 있지마. 야, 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지금, 어? 놀고나 있어 이것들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미네랄 확 떨어지기 쓰리. 여기 있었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애가 그냥 여기가 맞았네요. 미네랄 좀 캐다가 100 되면 이거 다시 짓고.
무슨 일이죠?
테란은 역시 어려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 역시 프로토스가 짱 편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토르도 괜찮겠네요. 좀 이따 토르를 뽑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소용돌이 포탄 업그레이드까지는 다 되고 있고, 이거 업그레이드 준비 다 되고 있고, 집중광선 무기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starport를 슬슬 지어야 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Starport 짓고, 너 여기, 오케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너는 또다시 팩토리 좀 짓자.
가자.
이거 이렇게 해주고
예, 알았다고요.
말씀하십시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뒤로 가!
문제 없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아, 각자 멀티로 가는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로 가자 얘들아.
업그레이드 완료.
덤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됐다. 바로 3레벨 시켜 놓는 게 편하죠. 10명 정도 넣어주고, 이거, 이거, 이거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8, 8. 네, 딱 되네요. 딱 돼. 아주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해주고, 그 다음 starport 지어졌으니까 X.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스도 괜찮더라고요. 그때 보는데 레이스도 레벨업이 되면 꽤 괜찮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준비 나 강력한다.
찢어버리고
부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같이 갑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쭉 탱크
광물이 부족합니다.
탱크 오케이.
부속 건물 완성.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덤벼. 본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살아나는 거 아주 좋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너 이거 때려. 그렇지. 부숴주고 너 임마. 그래, 다 내려가자.
계속 파편을 소환하십시오.
오케이, 됐어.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자, 헤라클레스부터 생산합시다. 생산된 나노수리 과학선 좀 뽑아줄 생각해주고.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여기까지는 좋죠?
업그레이드 완료.
시간이 촉박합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파편 제거할게요, 바로. 아, 이 골리앗이 나만 하질 않아. <laughs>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하니? 그런 거였군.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진작에 말하지.
잘하셨습니다.
<laughs> 무섭다뇨.
어이, 뭔가?
저 양아치 아니에요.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공허의 파편 다수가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이거 D.
파편들을 무차별 파괴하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만 보급고가 부족하네요. 아니, 너 이거 타고 전술 차원도 약샹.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그렇지. 아으, 하나가 못하는구나.
하나가 못타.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이다.
자, 보급고 좀 더 지어줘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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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막지요!
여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집중광선 준비 완료.
집중광선 준비 완료. 아, 드디어.
알겠습니다, 사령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수신 중입니다.
어이, 좀 서두릅시다. 라자.
여기
쉬운 일이지.
탐사 준비 완료.
자, 세요. 에에에에에에에에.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어우씨, 공손전차들. 야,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너무하다.
왜, 진정하시고.
워워, 진정하시고.
안녕들 하신가.
오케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 너 말고. 오케이. 여기 골리앗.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하구나.
시작합니다.
쫙.
출동이다.
다 타. 서로 힐해줘. 그렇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좋습니다.
3레벨짜리 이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과학선 더 생산해주고, 탱크, 이제 토르도 좀 생산하고, 타 얘들아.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이거 7. 이 친구 heal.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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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서로 힐해주는 걸로.
명령을 주십시오.
보호막이 있으면 진짜 좋은데
화면 잡혔습니다.
힐러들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군요. 토르 좀 더 뽑읍시다. 오케이.
준비 끝났습니다.
아주 좋아. 얘 좀 해주겠습니까?
탐사 준비 완료.
아, 안 해주는구나. 됐어. 넣고, 넣고, 넣고. 헤라클레스가 필요하군요.
수신 중입니다.
헤라클레스부터 뽑겠습니다.
아, 사령관.
에이, 좋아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요? 아우, 죄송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이다.
좋아.
배달이 하나 갈 거예요. 제 드론은 마음에 들길 바래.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덤벼, 이것들아.
파동포가 이게 정말 세긴 한데 나중에 쓰는 걸로. 덤벼. 막 덤벼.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집중광선 슈. 헤라클레스 너희는 빠지. 어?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그렇지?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
아, 토르 나왔어요.
잘했어. 목표가 산산조각 났구만.
아, 너 아니야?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너희 타!
시작합니다. 출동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 타!
명령을 주십시오.
여기.
화면 잡혔습니다.
내려!
저 몹쓸 해적놈들이 오늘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이게 편해요. 헤라클레스 생산하면서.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덤벼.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아, 안 덤벼도 되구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매번 그렇지만 이번에도 좋았어.
여기부터 쭉 치는 걸로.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세요. 얘들 모이면 세긴 세. 역시. 3단계 준비하고요. 토르 때문에 그러니? 그렇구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토르 때문이었구만, 이놈들. 그래, 듣고 있어. 돈이 많이 모이네요. 그래도 가스가 조금 모자라다는 것만 빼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드디어 헤라클레스 생산되네요.
명령을 주십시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타, 얘들아.
쉬운 일이지.
꽉 찼어. 바로 꽉 찼어. 이거 어떡합니까? 이것만 해도 되겠네요.
그렇게 하죠. 예.
오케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여기까지 나오면 바로 차원도약하겠습니다. 저장. 오케이. 토르. 아, 200 다 됐어? 200 다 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자, 차원도약 갑니다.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앞쪽에 덤벼. 야, 빠져나가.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전투투와 기절시켜다, 얘들.
전위후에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
쾅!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탱크 다 들어와. 여기 다 터뜨려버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꽝꽝꽝꽝. 좋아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방어를 준비하.
자, 탱크들 전부 다 그냥 모드로 해두고, 이거 다 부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끝났습니다. 아우, 좋았어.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에이, 드디어 끝났다. 아, 테란은 역시 제 취향이 아니에요, 여러분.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아, 그저 그렇네. 자.